자, 칠십이 번입니다. 다음 식을 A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 나머지 정리식으로 정, 어, 식을 적어보면 이엑스 네제곱 플러스 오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을 A로 나눴을 때 몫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나머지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가 되죠. 자, 요 부분을 어, 좌변으로 이항을 해버리면, 그냥 지금 이게 얘를 A로 나누는데 A가 어떤 식인지 모르기 때문에 나, 직접 나누시면 안 되죠. 좌변으로 넘겨버리시면 이엑스 네제곱 플러스 오엑스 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전개를 하시면, 정리하시면 요 식을 이제 요걸로 나누면 몫이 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머지는 영이 돼야 되죠. 자, 그럼 나누기를 해주겠습니다. 이엑스 네제곱. 자, 삼차항이 없습니다. 비워둘게요. 오엑스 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자, 얘랑 얘랑 같아지려면 이엑스, 자, 엑스제곱을 곱해야 되죠. 엑스제곱. 그럼 이엑스 네제곱 플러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돼요. 자, 빼시면 없어지고, 자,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자, 빼면 플러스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자, 얘랑 얘랑 이제 같아지려면 마이너스 x를 곱해야 되네요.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자, 빼면 없어지고, 자, 빼면 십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오. 자, 이제 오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죠? 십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오. 자, 이거 빼면 이제 영 됩니다. 따라서 얘가 몫이에요. 바로 이게 A 답이 되겠습니다.